네. 자, 지금 우리 교재 백이 페이지에 우리 교재 백이 페이지 스스로 해보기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문제, hlookup 함수를 이용하여 평가 등급을 표시합니다 라는 문제인데요. 자, 평가 등급이 맨 오른쪽에 항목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평가 등급을 hlookup 어, 표시한다 하는 얘기는 밑에 있는 이 표를 참조해서 표시하라는 얘기죠. 자, 아래의 평가 항목별로, 어, 이거, 어, 이 부분은 좀 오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평가 항목이 아니라, 예, 여기가 합계 점수라고 해야 말이 되겠죠. 여기 합계 점수, 예, 이, 이 부분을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평가 항목은 아니니까요. 자, 그래서 밑에 있는 표를 참조해서 여기다 등급을 표시하라는 것이죠. 지금 역삼 지점에 위생은 팔 점, 식품관리 구 점, 냉장고 십 점 등등 해서 모두 토탈 육십이 점을 받았다는 거죠. 그럼 밑에 표에 의하면 합계 점수가 육십이 점이면, 어, 육십 점 이상에 해당이 되니까 A 등급을 받아야 되는 거죠. 바로 이와 같이 육십오 이상은 A 플러스, 육십은 A, 오십오 이상은 B 플러스, 이런 것이 유사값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사값은 우리가 뒤에다가 영을 아닌 일이라는 true 값을 주는 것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표는, 에, 가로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어, hlookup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같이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사를 쓰지 않고 직접 입력하는 방법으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케이 오 셀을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여기 있는 수식 입력줄을 클릭하십시오. 자, 수식 입력줄에다가 저하고 같이 hlookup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자, 니콜 H L O O K U P 하고 괄호를 엽니다. 네. 여러분이 hlookup 함수를 정확하게 입력을 하셨다면 아래쪽에 이와 같이 도움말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도움말의 인수, 괄호 안에 있는 항목들이 인수가 되겠는데 인수 중에서 굵은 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바로 지금 현재 지정해야 될 값인 거죠. 지금은 브이룩업이 굵게 되어 있죠. 아, 브이룩업입니다. lookup value. Lookup value라는 것은 lookup 함수에서 찾을 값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역삼 지점의 합계 점수를 찾아야 하므로 마우스로 여기를 클릭해 주는 거죠. 제이 오 셀.
자, 육십이 점이 있는 자리가 제이 오 셀입니다. 그러면 수식 입력줄에 제이 오가 입력이 되었고요. 자, lookup value를 지정했으니까 콤마를 찍어서, 쉼표를 찍어서 인수 구분을 해줍니다. 자, 두 번째 인수, 테이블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테이블의 범위는 밑에 있는 표가 맞는 것이죠. 자, 아래에 있는 표를 여기서부터 예, 비 십육부터 이렇게 쭉 범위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예, 여기까지. 그러니까 비 십육부터 케이 십칠인데 여기서는 이 수식을 말이죠. 역삼 지점의 수식을 밑으로 노원 지점까지 복사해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어, 에프 사 키를 눌러줘야 된다는 것이죠. 에프 사는 우리가 왜 누릅니까? 이, 예, 절대 참조로 바꾸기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밑에 있는 표를 똑같이 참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예. 자, 이제 콤마를 입력해서 인수를 구분한 다음에 그 다음 인수는 여기 row index num이죠. 자, row index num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몇 번째 행에 있느냐? 뭐가? 등급이. 자, 밑에 표에서 등급은 두 번째 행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를 입력하게 됩니다. 네. 이를 입력하시고 콤마, 이제 마지막 콤마를 찍었습니다. 자, 도움말이 더 상세하게 나오는군요. true는 유사일치, false는 정확히 일치다라고 지금 여기, 에, 둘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어, true는 유사일치입니다. 에, 우리가 지금 밑에 있는 이 표가 바로 유사일치예요. 육십오 이상, 육십 이상, 오십오 이상 이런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true라고 하는 단어를 여기에 입력을 하거나 true 입력보다는 숫자로 일로 입력하는 것이 더 쉽기 때문에 일을 입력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유사일치가 뜨잖아요.
네.
그럼 그거 임- 그거 그냥 클릭해도 되지 않아요?
클릭하면 어느 것이 입력이 되나요?
true예요.
예, true라고 입력이 됩니까?
모르겠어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안내만 되고요. 안 되니까, 예, 직접 true라는 단어를 입력하시거나 또는 일이라는 숫자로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열린 괄호가 하나이기 때문에 괄호를 닫고 엔터를 하셔도 되지만 그냥 엔터 하셔도 입력이 완료되지요. 자, 우리가 지금 역삼 지점의 등급은 A로 평가가 되었을 겁니다. 육십이 점이기 때문에. 자, 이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복사하시면 일 번 문제 마무리한 겁니다. 음. 해결하셨나요? 네, 잘하셨고요. 자, hlookup 어제 거에 복습하는 스스로 해보기 문제였어요. 자, 그러면 그 밑에 이 번도 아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이건 이대로 저장을 해 두시기로 하고 열기 하셔서 그 아래 문제의 예제는 레슨 구에 있는 생산정보라는 파일입니다. 생산정보 선택하시고 열기해 주시면은 어, 이런 자료가 입력이 되어 있군요. 품번별 생산정보, 번호, 품번, 상품 종류, 생산연도, 생산라인. 자, 이 문제는 어제 배웠던 텍스트 관련 함수를 복습해보라는 문제가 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에, left, mid, right 함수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완성하라. 자, 작은 일 번을 보면 디 오부터 디 십사, 바로 이 자리죠. 상품 종류. 이 부분에는 left 함수를 이용해서 두 글자를 표시하면 된다. 자, 품번을 가지고 하라는 겁니다. left 함수 두 글자. 그러니까 여기 품번의 왼쪽에 두 글자가 모두 상품의 종류로 구분하면 된다. 상품 종, 종류의 코드가 된다. 이런 말이겠죠. 자, 한번 처리해 볼까요? 자, 디 오 셀을 마우스로 클릭하셨으면, 자, 여기 수식 입력줄 클릭하시고, 이건 쉬, 입력이 쉽죠. 자, 니콜 영문으로 되어 있나요? 네, left, left 하고 가로 여십니다. 자, 밑에 인수, 텍스트 인수는 품번에 여기가 되겠죠. 씨오 셀. 씨오 클릭하시고 콤마 두 글자라고 했으니까 숫자 이가 되겠습니다. 자, 엔터 치시면 피엘이라는 상품 종류를 표시하게 됩니다. 자, 그 수식을 아래로 모두 복사하시고, 에, 복사하시고 나서 그냥 두시면은 이 얼룩무늬 디자인이 이렇게 망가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자동 채우기 옵션을 누르셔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해주시게 되면 이 얼룩무늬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남길 수가 있죠. 네. 자, 품번의 왼쪽에 두 글자 상품 종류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이오부터 이십사 부분에는 생산 연도를 표시하는 것인데 책의 지시를 보았더니 라이트 함수를 이용하여 두 글자를 표시한다. 그러니까 이 품번의 오른쪽 두 글자가 공칠 년, 구십구 년, 공팔 년 이런 식으로 연도를 표시하면 된다 이런 얘기네요. 자, 라이트, 라이트 함수, left하고 사용법이 똑같죠? 자, 이오 셀을 클릭하셨으면 수식 입력줄 클릭하시고 니콜, 네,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라이트 괄호 여시고, 네. 예, 함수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마법사 쓰지 않고 찾지 않고 바로 입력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렇게 간단한 함수는. 자, 밑에 인수의 설, 어, 인수가 이 짚어주는 요 단어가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아닙니다. 자, 텍스트 여기가 되겠죠. 음, 씨오, 콤마 두 글자라고 그랬으니까 E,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
자, 첫 번째 품번은 공칠이라는 생산 연도를 가져왔습니다. 그걸 밑으로 드래그 하시고, 네, 자동 채우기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해주는 이유는 아시죠? 이 얼룩무늬 디자인 그대로 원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다음 마지막 거, 생산 라인. 책의 지시를 보았더니 미디 함수를 이용하여 한 글자만 표시합니다 이랬어요. 자, 미디 함수는 중간에 있는 글자를 가져오는 함수입니다. 근데 책에 보니까 일, 아, 자, 삼, 사, 팔 등의 수를 가져왔어요. 그러면 이 품번에 삼, 사, 팔은 보니까 품번의 몇 번째 글자입니까? 예, 세 번째 글자군요. 네, 미디 함수로 그 글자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마우스로 에프 오 셀을 클릭하셨으면 수식 입력줄을 마우스로 또 클릭합니다. 이퀄 에, mid라는 함수죠. 예, mid 괄호를 엽니다. 음, 자, mid는 밑에 인수가 세 가지예요. 먼저 텍스트 똑같아요. 씨오 셀을 클릭해 주시고 콤마. 자, start num 몇 번째부터냐 이거죠. 세 번째 삼 콤마 num character 몇 글자냐 이거죠. 몇 글자. 예. 그래서 한 글자. 예, 괄호 닫으시고 엔터. 자, 삼이라는 값 가져왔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드래그 하시고 역시 옵션 단추를 눌러서 서식 없이 채우기 함으로써 네, 입력을 완료했습니다. 자, left, right, mid 이 함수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자, 저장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